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닥터 샤즈디입니다. 오늘은 당뇨병과 라마단에 관한 또 다른 비디오 안내를 가져왔습니다. 아이디에프, 디에이알 실용 가이드 및 British Islamic Medical Association, 비아이엠에이의 여러 지침이 있습니다. 이 비디오는 비아이엠에이에 따른 안내입니다. 어떤 범주가 빨간색으로 간주되는지 그 아래에는 단식을 권장하지 않는 범주가 있습니다. 다음은 빨간색으로 간주되는 조건입니다. 혈중 포도당 수치가 심각하게 낮은 경우, 저혈당 및 라마단 전 삼 개월 동안 혈당이 낮은 경우가 그중 하나입니다. 라마단 전 삼 개월 동안 다이어트 케토산증 또는 고온고습성 고혈당이나 당뇨병이 제대로 통제되지 않아 의식이 없어진 경우 단식을 해서는 안 됩니다. 반복되는 저혈당을 경험하거나 제대로 통제되지 않은 제일형 당뇨병이 있거나 현재 급성 질병을 겪고 있는 경우 단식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임신 중에 당뇨병이 있거나 만성 투석 중이거나 만성 신장 질환, 사 단계 또는 오 단계의 신장 질환, 당신의 신장 검사에 따라 의사가 진단한 경우 단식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고령이거나 건강이 나쁘거나 이형 당뇨병이 있고 인슐린이 필요한 경우 British Islamic Medical Association에서는 매우 높은 위험을 가졌으며 단식하지 말아야 한다고 권장합니다. 이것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친구 및 동료들과 공유하고 라마단을 정말로 즐기고 이번 달의 모든 영적인 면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